이번에는 comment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ext comment 기능입니다. PDF 파일 중에 텍스트 코멘트를 달고자 하는 위치에 드래그를 하신 후 생기는 텍스트 입력창에 코멘트를 달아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voice comment 기능입니다. Voice comment 또한 voice comment를 달아주고자 하는 위치에 드래그를 하시면 우측에 음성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생기면서 바로 선생님의 음성이 녹음되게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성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생기면서 바로 선생님의 음성이 녹음되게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voice comment 기능을 사용하면 학생들에게 PDF 파일에 선생님의 안내 가이드를 음성으로 넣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비디오 코멘트인데요. 이 비디오 comment 또한 여기 text comment 그리고 voice comment가 들어간 위치에 웹캠을 통해 선생님의 안내 영상을 바로 녹화해서 코멘트를 달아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선생님들이 필요하시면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여기 안내 영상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스크린 캡처 기능입니다. 화면에서 학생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선생님이 화면 녹화를 이용해서 주석을 달아주는 기능입니다. 스크린 캡처를 누르신 후 선생님이 안내 가이드를 만들 화면에 위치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화면을 녹화할지가 나오는데요. 저는 지금 kami 화면을 안내 가이드 스크린 캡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크린 캡처를 설정을 하면 녹화를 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기는데요. 지금 초가 올라가고 있는 것은 녹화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안내하는 것들을 입력을 하면 이 화면이 녹화되어서 가이드 영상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saving 파란색 바가 끝까지 간 후에 저장이 완료되면 한번 재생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크린 캡처를 설정을 하면 캡처를 설정을 하면 녹화를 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기는데요. 지금 초가 올라가고 있는 것은 녹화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를 하면 이 화면이 녹화되어서 가이드 영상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네, 이런 스크린 캡처를 통해서 선생님이 화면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안내하고 그 화면을 학생들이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영상을 바로 녹화해서 만들어 줄 수 있는 스크린 캡처 기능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text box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text box 글상자를 넣고자 하는 위치에 먼저 폰트 사이즈를 선택하고 색상을 선택한 후에 클릭을 하시면 글상자가 생성됩니다. 글을 입력한 후 우측 상단에 보시면 글자의 서식을 지정할 수 있는 서식 도구 상자가 생깁니다. 이 상자의 메뉴가 많은데 여러 가지 기능이 제공하고 있어서 모든 기능이 나올 수 있도록 좌측 하단에 보시면 화살표 2개 되어 있는 곳을 눌러서 메뉴를 축소한 후에 다시 글상자를 선택해서 글상자 도구에 있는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부터 보시면 기본 여러가지 한글 문서나 구글 문서나 문서 편집 기능에서 볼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이 나오고요. 여기 링크부터 보시면 좀 더 kami만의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특히 이모지 기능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상자를 좀 더 넓힌 후에 개미의 흔적 뒤에 이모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이모티콘을 많이 넣을 수가 있는데요. 나뭇잎 모양을 누르면 자연에서 여러가지 동식물들의 이모지를 넣을 수도 있고요.
음식 모양 햄버거 모양을 누르면 다양한 음식 모양의 이모지를 넣을 수도 있고요. 하트 모양을 누르면 이런 이모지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축구공 모양에서는 운동과 관련한 그런 역동적인 이모지들이 나오게 됩니다. 비행기 모양에서는 탈 것들, 그리고 장소 같은 이모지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전구 모양을 누르면 다양한 이모지들이 여기에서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깃발 모양까지 여러 나라 국기의 깃발 이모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글자의 서식을 초기화하는 기능인데요. 지금은 서식이 지정되어 있지 않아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지만 만약에 텍스트에 취소선 밑줄을 넣거나 취소선을 넣거나 그리고 글자 색상을 변경하고 글자의 배경색을 넣고 이런 여러가지 작업이 되어 있을 때 서식 초기화 버튼을 누르면 원래의 기본 서식 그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글자의 폰트 크기 그리고 여러가지 배경 색상이나 밑줄 같은 서식을 다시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음성으로 입력하는 기능도 있는데요. 여기 서식 초기화 기능 옆에 마이크 모양 기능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서식 도구 상자가 없어졌을 때는 다시 한번 글 상자를 눌러주시고요. 음성으로 입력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타자를 치지 않고 말로 입력을 하고 있는데요. 입력이 끝나면 마이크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음성 입력 기능으로 입력을 했는데 정말 고칠 필요 없이 입력이 잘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 도구 상자 마지막 기능은 이렇게 텍스트 상자를 90도씩 돌릴 수 있는 기능인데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글자의 텍스트 상자를 돌려서 필요에 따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수학기호와 음표를 넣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폰트 사이즈를 선택하신 후 원하는 위치에 클릭을 하시고 여기 파이 버튼을 누르시면 다양한 기호가 나옵니다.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이런 수학기호, 그리고 밑에 가보면 음표들도 있습니다. 샵과 플랫 같은 그런 음표 기능들이 나와 있고 또 다양한 수학기호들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입력을 하시고 다른 것들처럼 위에서 색상을 다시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요. 글자 크기도 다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십자 버튼을 눌러서 상자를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한번 다양하게 필요하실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